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총선을 앞두고 각 지역이 진풍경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당선 가능성이 높은 명당 찾기입니다. 중앙선관위에 등록한 예비후보들은 공직선거법에 따라 선거사무소를 마련해야 합니다. 예비후보들이 가장 선호하는 지역은 유동인구가 많거나 현수막이 잘 보이는 그야말로 목 좋은 장소입니다. 그래서 지하철역 주변을 비롯 버스터미널, 시장 주변, 유동인구가 많은 사거리 주변이 인기입니다. 여기에 인기를 끄는 곳이 시청이나 군청 등 관공서가 들어서 있는 주변 상가도 선호합니다. 그런데 이런 장소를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있다고 해도 임대료가 상당히 비쌉니다. 특히 어느 건물에 당선자가 많이 나왔다는 이야기가 들리면 명당 건물은 부르는게 값입니다. 이, 삼 개월 사용하는데 몇 천만 원이 넘어서는 곳도 있을 정도로 임대료가 상상 이상입니다. 이 가운데 치열하게 명당 싸움이 벌어지고 있는 곳이 의왕 과천 지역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예비 후보자만 여러 명에 달하다 보니 한 건물의 예비 후보들의 현수막이 다닥다닥 붙어있는 진풍경이 벌어집니다. 수원의 A빌딩과 성남의 B빌딩은 중심 상권에 위치해 있는 것도 있지만 시도의원, 국회의원을 배출한 명당으로 알려지면서 이, 삼 개월 사용하는데 무려 육, 칠천만 원의 임대료를 지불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들립니다. 광명 지역도 C빌딩이 인기가 좋습니다. 당선자들을 많이 배출했다는 얘기가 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취재 결과 임대료에 대해 함구를 하고 있지만 상상 이상의 임대료를 지불하고 있다는 이야기만 귀뜸합니다. 지방선거는 사무실 구하기가 더욱 어렵습니다. 시장 군수는 물론 시도의원, 광역단체장, 교육감까지 정말 힘듭니다. 지난 지방선거에선 하안동 D빌딩의 경우 무려 한 건물에 일곱 명의 후보들이 선거 캠프를 차리는 진풍경도 벌어졌습니다. 이러다 보니 후보자들이 선거 현수막을 붙이기 위해 노골적인 신경전까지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목이 좋다고 하더라도 낙선한 건물이라면 후보자들이 꺼려 인기가 떨어집니다. 과연 이번 총선에는 어느 건물이 명당 건물로 인기를 끌지 관심입니다. 일간경인티비였습니다.